허위사실 명예훼손, 합의금 협상 제대로 안 하면 정말 손해봅니다. 벨리프 법률사무소에서 그 비밀 확실하게 알려드릴게요. 요즘 유튜브, 블로그, 인터넷에서 허위사실 명예훼손 진짜 많죠. 문제는 합의금 기준을 몰라서 피해자, 가해자 둘 다 손해본다는 겁니다. 벨리프 법률사무소의 생생한 경험을 바탕으로 합의금 수천만원 차이나는 협상 전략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일 단계 합의금 뭘 봐야 할까요? 가장 중요한 건 허위성이죠. 허위사실이면 책임이 훨씬 무겁습니다. 피해 범위, 얼마나 많이 퍼졌나? 조회수, 구독자 수, 어디에 퍼졌나? 꼭 확인해야 합니다. 명예훼손 수위, 범죄 사실을 적시했는지 사생활을 침해했는지도 중요하죠. 피해자의 사회적 지위, 연예인인지 사업가인지에 따라서도 달라집니다. 마지막으로 피해 회복 가능성, 영상 삭제했는지 검색 노출 차단 가능한지도 봐야죠. 이 단계 협상 전에 이거 꼭 준비하세요. 가장 먼저 피해 입증 자료, 캡처 유알엘 조회수 통계 싹 다 모아두세요. 상대방 돈이 얼마나 있는지, 재산 상황, 혹시 보험은 들어놨는지도 알아봐야 합니다. 그리고 혹시 소송까지 가게 될 경우를 대비해서 자료를 미리 정리해두는 것도 중요합니다. 삼 단계 협상 이렇게 하세요. 피해자라면 감정적으로 대응하지 말고 현실적인 회복을 우선으로 생각해야 합니다. 그리고 상대방의 법적 책임을 강조해야죠. 가해자라면 진심으로 사과하고 영상 삭제는 기본. 앞으로 다시는 비방하지 않겠다는 약속도 함께 제안해야 합니다. 양쪽 모두 감정적으로 싸우지 말고 법률 전문가를 통해 중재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핵심만 다시 정리해드릴게요. 허위사실 여부가 합의금 액수를 좌우합니다. 피해 범위와 반복성 입증이 협상력을 높여줍니다. 협상 전에 증거와 재산 정보를 확보하세요. 감정적인 싸움은 절대 금물. 법적 기준으로 접근해야 유리합니다. 마지막으로 법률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게 금액 차이를 줄이는 지름길입니다. 합의금 협상 초기 대응이 진짜 중요합니다. 벨리프 법률사무소는 수많은 명예훼손 사건을 해결해 왔습니다. 여러분에게 딱 맞는 최적의 협상 전략을 제시해드립니다. 지금 바로 연락주세요.